안녕하십니까. 지금으로부터 순천여성CEO연합회 발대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회 사무국장 정현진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대표해서 저희 오하근 위원님께서 어, 축사를 해주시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어, 사실 순천 경제 여건이 인프라가 쉽지 않죠. 그런 과정 속에서 우리 여성 씨이오 연합회 발대식을 한다는 게 쉽지 않은 과정에 굉장히 뜻깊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우리 회장님으로 취임하신 정미옥 회장님께 감사 말씀 올리고 기대한다는 격려의 말씀을 올립니다. 근데 우리 역대 순천시정의 우선순위가 경제 살리고 경제를 활성화시키는 게 시정의 우선순위도 있었던가요? 죄송하지만 없습니다. 과거에는 한때는 문화수도를 꿈꿨고 한때는 생태수도를 꿈꿨고 지금도 마찬가지 생태수도를 꿈꾸고 있죠. 근데 지역경제가 살지 않고 민생경제가 살지 않고 생태나 환경이나 문화나 교육은 사실은 꿈입니다. 시민의 삶을 바꾸는 유능한 경제시정을 통해서 더 큰 순천을 만들어야 됩니다. 제가 다른 자리에서는 이렇게 말씀드리기 기회가 별로 없어서 그러는데 오늘 뜻밖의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다 기업하시는 자영업하시는 여성 씨이오 연합회 발대식이다 보니까 정말 우리 순천에 필요한 게 뭔가에 대해서 한 세 가지 정도 말씀 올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실은 순천은 대기업 기반이 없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자영업, 중소상공인, 중소기업이 전체 순천 경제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런 측면을 본다면 잘 아시는 것처럼 순천이 기존에 관광객 칠백만 명이 오는 곳입니다. 많은 시민들께서 말씀하시죠. 왜 관광객들이 그렇게 많이 오는데 순천 지역 경제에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느냐. 맞습니다. 관광의 세 가지 요소는 보는 것, 먹는 것, 자는 것입니다. 저는 첫 번째 순천시정에 필요한 게 적어도 칠백만 명의 관광객과 우리 순천시의 노력을 통해서 가지고 있는 생태적 문화적 자산을 기반으로 해서 천만 관객이 온다라면은 어떻게 하면은 지역경제 일조 관광경제 시대를 열어갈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바로 관광객들이 와서 볼거리는 많지만 먹거리가 부족하고 장거리가 없는 순천 해랑은 우리 순천이 가지고 있는 좋은 바다와 좋은 산과 좋은 지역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생태관광 인프라 구축을 할 것이냐. 그렇게 해서 일조 관광시대를 열어가면은 순천의 운명은 또 다를 것입니다.
저는 그런 측면에서 오늘 여성 씨이오 발대식, 정말 이 연합회 발대식 이 자리에서 정글 속에서 자영업하면서 사업하면서 경제활동하면서 억울하고 말 못할 사람들이 많죠. 적어도 경제활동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가는 걷는, 걷는 길이 얼마나 힘들고 그 심정을 잘 알지만은 그 심정 동안 여러분들이 똘똘 뭉쳐서 조직화돼서 여러분의 권익을 챙길 때 오늘 여성 씨이오 연합회 발대식을 계기로 해서 정말 좋습니다. 시작은 미약하지만은 이런 기운들, 이런 뜻이 모아진다라면은 저는 순천의 미래가 밝고, 특히 제가 유능한 경제시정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다 보니까 여기 계시는 여성 씨이오님들과 같이 고민하고 적어도 이 자리만큼은 저에게 친정이라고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럴 때 박수 한번 쳐주세요. 지금까지 힘들게 근 이 년 동안 버텨왔던 자영업 중소상공인들의 그 그늘에도 햇빛이 들지 않을까 그런 기대해 보면서 항상 같이 하고 늘 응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정미옥 회장님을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정미옥입니다. 제가 어, 한 육 년 전에 목포에 있는 한국경제인연합회라고 있습니다.
음, 음,
거기에 우리 서현래 대표님이랑 함께 엠비에이 과정을 받았고, 그래서 마음속으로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 이런 단체를 우리 최두래 회장님께서 한번 순천에 최초로 한번 만들어보면 어떻겠냐라는 제의가 들어와서 제가 씨이오 여성분들을 어, 함께 콜을 했더니 콜을 오케이 해주셔가지고, 어, 일단은 미약하나마 이게 오십 명, 백 명, 백 명 정도까지 우리가 한번 목표를 삼아보고, 어, 이걸 한번 시작해보자 했고요.
어, 음.
오늘, 어, 전화를 드렸을 때 흔쾌히 이렇게 해주셔서 여기 오신 대표님들 정말 감사합니다. 어, 이 여성, 순천 여성 씨이오 연합회는, 어, 공익의 목적도 있지만 우리가 기업이 일단은 성장을 해야지, 개개인의 성장을 해야지 봉사도 있고, 일단은 우리 기업이 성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것과 함께 더불어서 가는 거고, 그래서 오늘 뭐 어떠한 행사는 없습니다만은 우리 창의고 학생에게 꿈을 키울 수 있는 장학금 전달식 하는 걸로 해서 저희는, 어, 이 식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해주셔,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 발표식이 성공적으로 할 수 있도록 우리 화이팅 한번 외치고 다음 순서로 넘어가겠습니다. 순천 여성 씨이오 연합회 화이팅!
화이팅!
장학증서 한국창의예술고 이 학년 김여명. 위 학생은 품행이 단정하고 학업 성적이 우수하여 이 장학증서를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오일 순천여성씨이오연합회 회장 정미옥.
다 같이 앞에 보시면 돼요.
앞에 보고 까꿍.
까꿍.
네, 됐습니다. 네, 순천 여성 씨이오 연합회 발대식을 이것으로써 모두 마치고 마지막 기념 촬영하시고 그러고 가겠습니다.
어, 화이팅!
감사합니다.
순천 여성 씨이오 연합회 화이팅! 화이팅! 순천 여성 씨이오 연합회 화이팅! 화이팅!